이곳에는 슬픈 사연을 가진 야생동물이 살고 있습니다. 철창 속에 평생을 갇혀 살다 10살이 되면 짧은 생을 마감하는 운명을 지닌 이들은 웅담 채취를 위해 사육되는 곰들입니다. 모든 야생동물에게는 본연의 습성과 서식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무리지어 어울리며 자연의 순리에 따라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곳에 갇혀있는 곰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태어나 한 번도 흙을 밟아본 적도 나무에 올라본 적도 없습니다. 무엇이든 가리지 않고 먹는 식성을 지녔지만 식사량이 늘 충분치 않아 야생에 살고 있는 반달 가슴곰에 비해 몸무게는 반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2014년에 태어난 4마리의 곰, 반이, 달이, 곰이, 들이. 하루 일과라곤 한 바퀴 돌고 나면 움직일 곳 없는 작은 공간에서 낮은 천장에도 올라보고 먹을 것이 있나 빈 사료통도 확인하고 몸 구석구석을 핥아보지만 이것 외엔 달리 할 일이 없습니다. 온 산을 누비고 다녀야 할 곰들이 비좁은 공간에서만 살다 보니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철창 끝에서 끝까지 계속해서 오가고 머리를 자꾸만 크게 돌립니다. 좁은 곳에 오랜 시간 갇혀 지내는 것이 정신적 장애로 이어지게 된 것일까요? 사육곰에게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란 없습니다. 분변과 썩은 사료 냄새로 뒤엉킨 이곳을 나갈 수 있을 때는 10살이 되는 해 웅담 채취를 위해 도축이 될 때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현존하는 사육곰은 약 540마리. 지난 37년간 숱한 논쟁과 비난에 휘말렸던 곰 사육 정책은 2014년 정부의 사육곰 증식 금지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한 단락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사육장에 태어나는 곰이 없다고 해서 모든 일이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이제 겨우 5살이 된 곰 사남매는 5년이 지나면 웅담 채취를 위해 생을 마감할 위기에 여전히 놓여 있습니다. 사육곰들이 제 생을 다 살지 못하고 도축으로 죽는 것을 더 이상 바라만 볼 수는 없습니다. 살아갈 날들이 더 많은 어린 곰부터 하루라도 더 빨리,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지금 구해줘야 합니다. 오늘은 반이, 달이, 곰이 삼형제를 사육장에서 구출해 임시보호소로 이송하는 날입니다.
안타깝게도 3마리밖에 구출을 하지 못하고 이거
반이와 달이는 청주동물원으로, 곰이는 전주동물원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9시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마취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마취하고 그 상태가 괜찮으면은 이제 바로 이제 옮겨서 싣고요. 그다음에 이제 문을 닫고 그리고 이제 안티 회복제를 놓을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정상적으로 움직이면은 이제 열쇠를 잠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 마취하고 또 옮기고 같은 순서로 이렇게 세 마리를 순서대로 할 겁니다.
남은 형제 들이는 물론 이곳 농가에 있는 사육곰을 모두 데리고 가고 싶지만 아직은 그럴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3마리 구출을 시작으로 전국의 540여 마리의 사육곰들이 하루빨리 사육장을 벗어나길 기대해봅니다. 반이, 달이, 곰이를 구출하기 위해 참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사육장이 있던 강원도 동해시부터 임시보호소가 있는 청주와 전주까지 긴 여정 동안 어린 곰들이 안전하게 이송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해준 이들 덕분에 삼남매는 전주동물원과 청주동물원에 무사히 안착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가슴이 벅찼던 것 같아요. 처음 제가 봤을 때 사육곰이 철창 안에 갇혀서 굉장히 잘 먹지도 못해서 작은 체구에 항상 이상한 행동을 보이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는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철장 밖으로 처음 발자국 내디는 것 보면서 아, 이제 시작이구나. 남아있는 곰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이제 내년부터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육장에서 사육곰을 구출한 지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에 곰 삼남매를 다시 찾은 날은 바로 아이들의 생일이었습니다. 사육장 밖에서 보내는 첫 생일. 다리와 반이가 사과를 가장 좋아한다는 것도, 닭은 꼭 내사에 들어가 혼자 조용히 즐기는 별난 취향이 있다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습니다.
살도 좀 붙었고, 그리고 행동도 이제 처음에는 약간 많이 불안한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정형 행동도 좀 줄어들고 이제 불안한 모습도 많이 이제 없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날씨가 풀리면 합사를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부드러운 흙바닥을 밟으며 본래의 습성 그대로 사는 삶. 인간이 탐내지 않았더라면 처음부터 누렸을 야생동물들의 보통의 삶. 그 평범한 삶을 돌려주는 날까지 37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먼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더 이상 목마름으로, 굶주림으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육곰들이 생기지 않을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지금껏 차가운 철창 속에서 견디는 삶만을 살아온 어린 곰들에게 삶은 충만하고 따뜻하며 희망으로 가득 찰 수 있다는 것을 이제는 보여주고 싶습니다.